그 아주머니 내가 수수께끼 하나 낼게 알아맞혀 볼래요? 어? 어, 어. 땅에서 조금 나와도 쑥 나왔다 하는 것이 무엇이게? 쑥이요, 쑥. 제 고향이 영광인지 어찌고 알았을까? 영광이요, 영광. 봉, 봉숭아였어? 요새도 봉숭아로 물들이요? 아, 요새는 봉숭아 약으로 발라버려? 근데 왜 아주머니 왜 안 해, 그럼? 안, 이쁘, 안 이쁘라고. 텔레비 나온 사람보다 더 젊지요? 텔레비 나온 사람 우리 형님이요. 우리 남원 시민과 전북 도민들께서 방역에 적극 협력해 주시고 바로 식당으로 가지 말라서 먹으러 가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동혁아, 이번엔 네가 혀. 아주 희망찬 이번 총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김장우 의원도 와 계시는데 아마 아 이장우 의원도 와 계시는데 여기 김씨 옆에 있어가지고 내가 이장우 의원도 와 계시는데
맞았어, 맞았어, 맞아, 맞아, 아니 맞아, 맞아. 인사드리러 인사 인사드리는 것도 인사드리는 인사드리러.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팅해요. 아, 그래. 자, 우리 지금 여기는 미래 한국당 이 부분에 관해서 간단하게 아니 뜻을 판단한 말씀 한 말씀 하세요. 예, 예, 예.
어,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은 잘 부탁드립니다.
같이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합시다. 자, 자, 바꿔야 산다로 하겠습니다. 바꿔야
산다.
자, 화이팅.
종로의 그 서쪽은 종로구가 아니었다고요.
음.
거기 동대문구였었는데 이 주 동안에 이제 유권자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선거 결과가 달라지고 그런 거죠.
네. 음. 예, 예.
근데 선거는 앞서가는 사람보다 쫓아가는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해요.
예. 저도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laughs>